자, 안녕하세요. 수익공장 공장장 박정석입니다. 자, 최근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시장이 급락도 했었고 또 3월달 들어서 시장은 또 다시 올라와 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는 상황, 사실 지금까지는 시장에 따라서 모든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 코로나와 관련된 종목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종목들은 시장 따라서 올랐다가 시장 따라서 내려갔다 하는 이런 흐름들이 반복되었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또 시장이 이제 안정되고 코로나 사태 이후, 코로나 포스트 이후에는 어떠한 섹터가 움직일 것인가. 아마 지금 많은 그 얘기들은 뭐냐면은 2차 전지 많이 얘기하죠. 그 다음에 5G 관련주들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는 지금 한동안 어떻게 보면 좀 시장에서 잊혀졌었던 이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군들, 자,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스마트 팩토리 관련 종목군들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 종목을 좀 우리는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냐면은 에스엠코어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자, 오늘 에스엠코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필수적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들 제가 팍팍 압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에스엠코어 어떤 기업이고 지금 현재 위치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마트 팩토리 이제 주목을 하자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회사는 예전에 이 에스엠코어가 신흥기계였었어요. 신흥기계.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그죠? 에스엠코어보다도 신흥기계가 좀 더 익숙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연세가 있으신 분 혹은 또 주식 좀 투자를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자, SK가 인수를 했습니다. 자, 최대 주주가 좀 바뀌었고요. 그래서 주요 제품이 자동 창고 시스템이라든지 stacker 크레인, 컨베이어, 무인 반송 시스템, 어떻게 보면 좀 자동 물류화, 자동 물류, 이제 물류 자동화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좀 특화된 이제 기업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겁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좀 핵심적으로 좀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SK그룹에 편입을 하면서, SK그룹에 이제 편입을 하면서 바로 SK하이닉스 쪽으로 우리가 이제 captive 물량이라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쪽으로 이제 신규 사업이 시작이 됐고 후공정에서부터 전공정까지 자동화 물류 장비가 현재 공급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부분들, 저는 이제 이 4차 산업, 5G, 그 다음에 전기차, 여러 가지 이제 섹터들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래도 역시 핵심은 스마트 팩토리, 공장 자동화라고 하는 이 부분이 저는 가장 핵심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코로나, 자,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아마 많은 어떤 산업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생길 겁니다.
만약에 지금 이 스마트 팩토리, 지금 이제 공장이 스마트 팩토리가 되지 않고 이제 누군가에 의해서 만약에 이제 그 공장이 움직여 주는데, 자, 그 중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어떤 전염병이 발생해가지고 확진자가 발생했다. 그래가지고 공장이 멈추는 경우도 지금 현재 막 발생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좀 더 강화된 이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부분들이 필요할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스마트 팩토리라고 하는 이 부분에 좀 주목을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스마트 팩토리 지금 뭐 글로벌 쪽으로나 또는 국내적으로나 이 시장의 어떤 이 규모라고 하는 부분들은 뭐 계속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글로벌 뭐 스마트 팩토리 시장 규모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연평균 8%, 뭐 이것이 뭐 그렇게 뭐 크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은, 자, 이 전체적인 이 금액으로 본다면은 굉장히 큰 부분들이고요. 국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국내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글로벌보다도 더 지금 성장 속도가 시장의 규모가 좀 커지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스마트 팩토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에스엠코어의 지금 최근 주가의 움직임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종목도 당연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시장이 급락을 할 때 뭐 영향을 받을 수밖에는 없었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지난 2월 말에 주가가 이제 뭐 조정을 받는 이 과정 속에서 사실 지금 요 지점에서 이 시장의 어떤 급락만 아니었었으면은 바로 이렇게 그냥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자리였었었는데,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한번 주춤거린 거죠. 주춤거린 이후에 좀 주가의 움직임들 현재 지금 만들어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뭐 일봉상으로 보신다면은, 자, 킬러 차트, 자, 킬러 차트 상에서 자, 이렇게 이제 신호가 바로 나왔습니다. 나왔고 목요일장에서 좀 약간 쉬어가는 흐름으로 전개됐었었지만은, 자, 오히려 또 이렇게 또 쉴 때가 어떤 매수 타이밍이라고 하는 뭐 이런 부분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수급적인 측면이 좀 굉장히 제가 좀 봤었을 때 수급적인 측면 이 부분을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은 기관들, 예, 뭐 외국인들도 뭐 간간히 매수를 해주지만은 기관들이 굉장히 좀 많이 매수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 2월 10일부터 3월 4일까지 지금 뭐 연일 지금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수를 하다가, 자, 오늘 제가 방송하는 날, 예, 오늘 일단 기관들이 뭐 소폭 매도했지만은 그동안 뭐 매수를 해주었었던 이런 어떤 기조 속에서 뭐 매도의 규모는 그렇게 뭐 크지 않고 기조 자체도 그렇게 뭐 바뀌진 않고 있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엠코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뭐 수급이라든지 그리고 말씀드렸었던 코로나와 좀 연관을 시켰었을 때 또 일정 정도 좀 관련성이라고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실적이라고 하는 부분하고 또 4차 산업의 중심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은 뭐 지금 에스엠코어 같은 경우에 뭐 10,000원 근처에 현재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뭐 10,000원 뭐 근처에서는 뭐 충분히 매수가 뭐 가능한 이런 그 자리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에스엠코어도 한번 지금 제가 이제 4차 산업 뭐 관련 종목으로 지금 야 이게 지금 뭐 스마트팩토리 지금 얘기할 때냐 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은 예, 그건 모르는 겁니다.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예, 뜨기 전에 뭐 지금도 살 수 있는 또 이런 기회로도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는 한번 스마트팩토리 관련 종목군들 한번 유심히 보시고 또 그 중에서도 에스엠코어 한번 같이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익공장, 예, 수익공장, 자, 무료 카톡방 예, 연결할 수 있는 부분들 제가 내용에다가 링크 걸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또 좋은 정보 또 무료로 좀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익공장 공장장 박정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얼스탁의 불사조 박철순입니다. 자, 공장장님, 오늘 어떤 이유로 우리가 모이게 됐죠?
예. 뭐 우리 둘이 모여서 뭐 하려고 모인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자, 수익공장과 그리고 리얼스탁이 드디어 손을 잡게 됐습니다. 이렇게 손을 잡게 됐는데요. 자, 앞으로는 팍팍투맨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팍팍투맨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죠?
자, 팍팍투맨, 예, 무료 카톡방이 생겼습니다. 자, 무료 카톡방 들어오는 방법 지금부터 제가 빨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네이버가 보이시죠? 자, 네이버에다가 스타게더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예, 바로 이 스타게더라고 하는 사이트가 보이실 겁니다. 자, 스타게더로 들어오시면은 오! 아, 여기 바로 팍팍투맨, 예, 우리 그 두 명의 수익공장 공장장과 불사조 박철순 전문가가 있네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무료 카톡이라고 있습니다. 자, 무료 카톡을 누르시면은 바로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이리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무료 카톡방 팍팍투맨 방에서 만나요.
만나요!
팍팍투맨, 투맨.